화장 좀 하죠. 투톤 립바 발라봐요. 쓱. 잘했어. 투톤 메이크업 시작하겠어. 오늘 무표정이 컨셉이겠어? 아리따운 풀 커버 비비케이크로 컨실러 대신 얼굴을 커버해주겠어. 오늘 무슨 나 중국 부잣집 딸같이 생겼어. 기분 탓이겠어. 스펀지로 방금 바른 비비케이크를 두드려주겠어. 여기서 끝난 게 아니겠어. 얼굴 피부보다 투톤 밝은 파운데이션으로 다시 한번 커버해주겠어. 지금 너무 밝아 보이지만 이따 되면 괜찮어. 어우, 올라프가 탄생했어. 그 다음 컴팩트 파운데이션을 사용해 브러쉬로 톡톡 두드려주겠어. 완벽한 베이스가 됐어. 이제 눈썹을 그려주겠어. 눈썹은 오늘 그냥 일자 눈썹으로 그려주겠어. 정갈한 동양화같이 그려주겠어. 눈썹을 다 그렸다면 오늘의 주인공 투톤 섀도우 바가 등장하겠어. 오늘 나는 코랄색을 사용하겠어. 이놈 아주 물건이겠어. 이 물건은 화장 고자도 사용할 수 있는 섀도우 바가 되겠어. 쓱쓱 발라만 주면 섀도우가 완성이겠어. 놀랍지 않겠어? 정말 놀랍어. 뒤쪽에 있는 포인트 섀도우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겠어.
이제 내 화장이 신의 한 수가 된 아이라인을 그려주겠어. 오늘도 점막은 꼭 채워주시고 뒷꼬리는 쫙 빼주겠어. 나는 얼굴이 커서 눈꼬리를 쫙 빼줘야 되겠어. 그래야 비율이 좀 맞겠어. Contouring 파우더를 사용해 아까 발랐던 섀도우 바를 세팅해주겠어. 이 섀도우 바 질감이 너무 척척하기 때문이겠어. 그 다음엔 아리따움 샤인픽 사이즈를 사용해서 눈두덩이에 펄감을 얹어주겠어. 샤인픽 사이즈는 전 제품 다 입베겠어. 그 다음에 이제 리퀴드 라이너를 그려주겠어. 혹여 펜슬 라이너가 번지는 분이 계시다면 리퀴드 라이너를 덧발라주시기를 바라오. 바라오? 바라겠어. 그러면 번짐이 없겠어. 꿀팁이겠어. 나는 오늘 속눈썹을 두 개를 붙여주겠어. 하나로는 성이 차지 않기 때문이겠어. 하나는 앞에 가깝게, 하나는 뒤에 가깝게 겹쳐 발라주겠어. 컬링 마스카라로 내 속눈썹과 인조 속눈썹을 붙여주겠어. 아이브로우를 사용해 눈꼬리의 삼각존을 채워주겠어. 아이라인으로 하지 않는 이유는 아이브로우 제형이 더 딱딱해서 번지지 않기 때문이겠어. 나 너무 천재이겠어? 아까 발랐던 섀도우 바를 밝은 베이스색을 사용해 나의 애교살을 통통하게 밝혀주겠어.
Contouring 파우더를 사용해 안면 윤곽 수술을 시작하겠음. 아무 생각 없이 격렬하게 깎아주겠음. 미친 듯이 깎아주겠음. 손이 저리게 깎아주겠음. 너무 티나도 괜찮겠음. 쉐딩은 티나는 게 제맛이겠음. 이제 코를 깎아주겠음. 내 뭉툭한 들창코 코를 세워주겠음. 격렬하게 세워주겠음. 이렇게까지 다 하셨다면 오늘 두 번째 주인공 투톤 립바를 발라주겠음. 아주 색깔이 장난이 아니겠음. 마음에 들겠음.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화장 고자들도 할 수 있는 립스틱이 되겠음. 쓱쓱 그어만 주고 음빠음빠만 해주면 투톤 립 완성. 이놈 아주 물건이겠음. 완성이 됐겠음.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저 홀리가 저만의 투톤 제품을 가지고 투톤 메이크업을 맞춰봤어요. 간편하게 두 톤으로 돼서 쓱 그리면 완성되는 메이크업이더라고요. 제가 아리따움 매장에 방문했을 때는 거의 다 품절 상태여서 섀도우 하나랑 립 제품 두 개밖에 가져오지 못했는데요. 여러분들 빨리 제품 풀리시면 여러분들 달려가셔서 아리따움에서 예쁜 투톤 제품을 가지고 메이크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아참 여러분 잠시만요 잠시만요 끄지 마세요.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벤트를 하나 열까 해요. 두 제품 투톤 립바, 투톤 섀도우바 중에서 여러분께서 마음에 드신 제품 하나 꼽아주시고 그 꼽은 제품이 왜 마음에 들었는지 댓글에 메일 주소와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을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진짜로 안녕! 다음 영상에 봬요.